얘는 떠요.
이야, Nice!
어차피 떠요.
Nice, nice, nice.
아, 또 헤매다.
오랜만에 가는데 또 뭐 물이 안 가니 뭐 빠르다고?
물이 엄청, 물이 엄청 빨라요. 날라가요, 날라.
날라간다고? 아이, 벌써 핑계거리 잡았네. 칠십이 미터. 해?
물이 어디로 가려나?
해?
한번 내려보세요. 조금 들어가네.
나 딱 해보고 마루타로 해보고 딴 사람도 하라 그러려 그런 거만.
네.
물이 어디로 흐르는지 보려고 나보고 던져보라 그랬구만. 역시 초보에게부터 입질이 오는군.
사이즈 괜찮네요.
목표 여섯 마리.
열여섯 마리.
해? 아무것도 없네? 이럴 수가.
에이?
엄청 천천히 감았는데도.
아까 꾹꾹 쳤는데.
그러니까 몇 개. 저, 저, 저 위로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올라오다 빠졌네.
엎드려서 열기 잡기야?
어. 음.
어, 올라오다 빠졌어.
어, 한 마리 통과했어.
처음, 처음이자 마지막일까봐 그러지. 입질. 입질.
오우. 목표의 삼분의 일을 벌써 채우고.
다른 선사들은 일 인용 그 개인 에어컨 하나씩 놓고 그러더구만.
저희 준비했는데 뺐죠, 이제.
이동. 아, 가, 쳐서 지나가지고?
이제 여름, 여름이, 예.
아, 쳐서 지나서 어제 그 에어컨 다 밖으로 뺐다고?
어제, 어제. 네, 철수하고. 그리고 냉각기 달았잖아요. 아까 그 보이지?
냉각기?
그 냉각기 왜 달았냐?
냉각기를 왜 달어? 고기도 못 잡으면서.
그냥 보조사 보조.
보조서. 유명한데 여기 고기 못 잡기로. 냉각기는 뭐 또 엄청 좋은 거 비싼 거 갖다 달아놓고 참. <laughs> 대구 다섯 마리.
와,
한 마리 떨어지고.
네, 육십팔 미터입니다.
수심은 안 알려줘도 돼. 몇 마리, 고기가 몇 마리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그런 걸 얘기를 해줘.
뭔가 말은 해야 되는데.
저기 도로시, 도로시오는 확실히 젊으니까 막 랩 음악도 틀어주고, 저 사람들 저 낚시웨어 옷 좀 봐.
네.
다 카우보이 같이 막.
네.
우리는 뭐 여기 막 몸빼 바지에다가 감자 캘, <laughs> 감자, 감자 캘 때 쓰는 모자 쓰고, 아유, 수준 딸린다.
그렇죠, 뭐.
이 먹으려고 갖고 온 건데.
있어요, 저기.
있어?
네. 저기 아박에,
아이스박스가 있어?
저기 있잖아요.
난 또 이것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아, 여기 저기.
아, 아.
저기 하얀 거.
내가 그 먹지도 않는데 그 먹을까봐 그쪽으로 갖다 옮겨 놓은 거 봐, 또. 아유.
들켰네. 도망가.
한 마리 입질하니까 그냥 빨리 감으라 그러고. 다른 선사 보면 선장님들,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세요, 뭐. 네.
더 기다려.
네.
예, 예. 더, 더, 조금 더요. 막 이러는데. 이 양반은 그냥 <laughs> 한 마리만 투둑하면 빨리 감아요, 빨리 감아요. <laughs> 아니, 어째 그래.
아, 한 마리씩 모아가는 행복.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돼.
계속 따라다니는데? 응? 저기, 저 선장은 아주 친절하게 포인트 설명하고 이런 거 잘해주네.
그래요?
어.
뭐라 그랬어요?
여기 옆에 있는 데미호 선장님이
아, 이거, 아,
어?
잘 나온다 그래서 왔는데 거짓말했습니다.
아, 옆, 저기 통발 있는데 가면 고기는 잡는데 밑걸림이 심하고 우측으로 십오 미터 지점은 뭐 어떻고 저떻고 다 정확한 그 포인트 설명을 해주잖아, 선원들한테.
네. 어디요? 어,
봐, 저 지금 그러잖아. 데미호 선장님이 고기 잘 나온 데서 왔더니 완전히 사기당했다고 그러잖아.
응. 통발 안 걸린.
거짓말쟁이 갑니다.
거짓말쟁이지 뭐. 사기당한 걸 이제야 깨닫고 저 철수. 아, 포세이돈 따라가.
응?
포세이돈 옆으로 가자고.
그래요?
그거 잘 잡지, 포세이돈 선장이.
손님이 잘 잡는 거지.
포세이돈, 아까 도로시오처럼 포세이돈 옆에만 따라다녀도 그냥, 어? 기본은 할 텐데.
아유, 딱 잡으시잖아요. 그래서. 열기 입질이던데. 저기 턱 치고 딱 이렇게 하는 거. <clears throat>
아니, 그렇게 잘 파악하시는 선장님이 어떻게
입질은 잘 알죠, 내가. 아까도 열기였잖아요. 뜬 거.
한 달 만에 낚시 왔으니 뭐 안 잡혀도 좋아.
그래도 조금 시원하네요. 바람이 불어서.
한 마리 잡혔고.
다 빠지겠는데요.
올려?
네.
이 선장님 한 마리만 잡으면 올리라 그러니 뭐.
빠지겠어.
올리자. 올렸는데 횟대야. <laughs> 고기가 크니까 배가 이쪽으로 막 기우는데? 어?
음,
배가 기울어.
오,
오, 열기 저기 사자 두 마리다. 저 사람 아직도 안 들어갔네. <laughs> 어? 아, 아주 목소리 크고 시끄럽고.
목소리 엄청 크죠. 어, 한 마리는 열기다. 두 마리 열기다.
네, 다 횟대네. 에휴, 에라이.
음.
음. 횟대 전문선사 데미호를 소개합니다.
네.
횟대 전문선사.
이게 고급 생선이네.
이걸 저 수산시장에서 횟감으로 막 해서 잡고기 해가지고 팔더라고.
음. 어,
뭐야, 횟대야?
네. 더블 해서.
낚시 인생 활보기가 뭐
두둑, 두둑. 횟대 냄새나.
수십 년 낚시 다녔는데 냄새 딱 난다니까. 에이씨, 다 횟대네, 다 횟대.
다 횟대예요?
아니, 눈이 있으면 봐.
음, 네.
횟대 천국, 횟대 전문선사 데미호. 처음 입질다운 입질 본다. 이게 뭐 희끗한 게 황, 황열기 아닌 것 같은데?
네, 황열기 맞아요. 황열기. 아, 황열기 올라온다. 네.
이게 봐.
이게 뭐야?
다 대구네, 씨.
이게 뭐야?
어휴, 음, 음메, 이거.
음메야. 차기 때문에 그런가? 어우, 사이즈 좋아. 어우, 한 장 찍어줄게요. 쭉 들어주세요. 어우, 아, 한 마리 탔네. 아, 좀 많이 타지.
참, 욕심도 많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지덕지다, 이것만.
그래도 사이즈는 괜찮네요.
야, 물이 저렇게 빨리 가네. 저, 벌써 저기, 저기서 여기까지 왔어.
그러네.
황열기, 황열기 밭이다. 선장님, 뜰채, 뜰채, 뜰채.
아, 나이스.
내가 안에 다 해줄게. 이게
다, 네 마리, 다섯 마리.
오,
빨리 뜰채부터 돼.
오, 얘는,
이야, nice! Nice, nice, nice.
어, 또 해내셔. 이제 저거 됐네요.
응?
마리수 세겠어. 한번 찍어요. 야, 이거 오랜만에 또 이런 거.
빨리 찍어. <laughs> 자, 저기 누리호 누리호 부표 지나서 오 미터, 십 미터 딱 지나면 바로 입질합니다. 이야, 아니야, 해.
이러다 입질 또 안 해요, 우리.
백 퍼센트.
한다, 한다, 한다.
봐, 바로 입질합니다.
오, 바로 한다.
바로.
어.
누리호 부표 옆에 오면 바로 입질입니다.
바로.
누리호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나이스. 딴 데 가지 마. <laughs> 어, 나 우리 김 선장이 왜 이렇게 이뻐 보일까? 이야, 역시 베테랑 선장이라 달라.
어, 고, 고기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고기에, 고기에 연연하지 않아.
<laughs>
그렇지만, <laughs> 그렇지만 감사하지. 빨리 와. 뜰채 들고.
오, 너무 크다.
뜰채 들고 빨리 와.
오, 오, 어? 와, 밑에 거 큰데? 엄청 큰데? 음,
데미호 탄 보람이 있구만.
그러게요.
자, 누리호, 누리호 부표 지납니다. 지나고, 자, 누리호 저기 부표 지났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얼라리? 얼라? 너무 띄웠나? 그렇지. 너무, 너무 떴구나. 자, 그렇지.
음, 어, 온다, 온다.
그렇지. 그렇지. 오 초 만에 오는 게 아니라 십 초 만에 입질하네.
예.
열기 낚시는 도박입니다. 한 방.
확실히 한 방이야.
한 방.
도박이야, 도박.
예.
계속 꽝 치다가 딱
예. 방은 아니죠. 한 마리씩 잡았죠.
꽝은 아니, 꽝은 아니고, 어, 완전히 순식간에 우당탕탕탕탕 하더니, 와, 다시 돼야 되겠다.
<laughs> 띄엄, 띄엄, 딱딱. 예.
좀 이따 그나면 부표 지나면 바로 입질입니다.
예.
뭐, 볼 거 없어요. 이 교만함. 볼 거 없어. 부표 지나면 바로 입질이야. 그렇지. 그래, 그래. 뭐가 저렇게 힘을 엄청 쓰는데?
그러게.
응? 어쭈, 어쭈, 어쭈. 누리호 부표 포인트. 자, 두 마리.
어, 더럽게 올라온다.
세 마리인가?
두 마리가, 두 마리가.
두 마리.
음, 이번엔 바닥에서.
얼마나 맛있게요, 이게. 응? 이거 뭐, 안 드셔보셨죠? 얼마나 맛있게요, 이 고기가. 응? 누리호 우당탕 포인트 진입 전입니다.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자, 정확하게 여기 부표를 지나서 십 미터쯤 지나면은 바로 우당탕 합니다. 자, 부표 지났습니다. 이제 한 십 미터 지점, 한 십 미터 흘러가면은 거기서부터 입질 들어옵니다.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자, 입질, 입질 봐요. 바로 입질합니다. 십 미터 지나면. 자, 두 바퀴 감아주고. 얼마리? 몇 마리 됐습니다. 아,
아, 사이즈 좋다. 얘는 한 사십 되겠는데? 삼십칠?
사십일 풍선껌. Thank you. 배가 저기서 이렇게 부표 앞을 지나서 싹 지나가면 입질합니다. 재밌다, 재밌어. 자, 이제 부표 지나고, 자, 접근합니다. 아, 낚시 재밌네, 아주. 자, 이제 포인트 진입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그렇지. 포인트 진입했으니까 그렇지. 봐. 아주 한 번도 실망을 안 시키시는군요. 아주 이 황열기들이 한 번도 실망을 안 시키네.
진짜 안 나오네.
이 선장님이 또 동네 낚싯배 다 불러들였구만. 또 참나 그거 몇 마리 잡았는데. 포세이돈도 오고. 담자.
끊어졌다. 아, 그래도 한 마리 있네. 플라스틱.
한 번도 실망을 안 시키군. 비닐 딱 벗겨가지고 내장 발라내고 거기다가 소금 간을 조금 짠 듯 할 정도로 소금 간을 해.
음, 음, 음,
한 네다섯 시간 말리면 꾸덕꾸덕 해지거든.
음.
그러면은 랩을 적어봐. 또 입질한다.
한다, 한다.
부표 포인트.
음,
그러면은 이제 맛술 뿌려 가지고 랩으로 칭칭 감아 가지고 만두 찌는 데다가 떡 찌듯이 쪄.
음.
찐빵 찌듯이. 그래서 먹으면 아주 기가 막혀요. 얼마나 맛있게요.
너무 어려워요, 이거.
뭐 어려워. 소금 간해서 살짝 말려서 맛술 뿌려, 맛술 뿌려 가지고 그리고 랩에 씌워 가지고 찌면 되는데.
네. 음, 음, 음.
포세이돈 재미 본 모양인데.
못 걸렸어요?
어이, 저기 뭐 대가리가 저렇게 커? 와, 저거 진짜 크다. 데미호 타고 오랜만에 저기 아이스박스 둘이서 드네. 이거 맨날 혼자 들었었는데. 뭘 힘들어. 고기도 못 잡아놓고.
더워서 힘들어.
<laughs>
딴 게 힘든 게 아니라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또 봅시다, 선장님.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또 봬요. 예. 올여름 너무 더운데, 이, 이 염소, 염소 식당 써먹기도 너무 비싸고, 이렇게. 와, 여기 주문진에 이런 데가 있네요. 다 포장해서 나왔어.